네, 밤새 숙면은 취하셨나요? 전국 곳곳에선 최저기온이 25도 이상 유지되는 열대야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이 후끈한 열기는 낮 동안에도 이어지는데요. 앞으로 서울은 29도, 대구 33도까지 오르면서 찜통 더위가 기승을 부릴 걸로 보입니다. 이 푹푹 찌는 더위에 지치지 않도록 건강관리를 잘해주셔야겠습니다. 현재 레이더 영상을 보시면요. 중부지방 곳곳으로 비구름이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저녁까지 전국에는 5에서 50mm 정도의 소나기가 내리겠는데요. 돌풍과 벼락을 동반하면서 요란스럽게 지나겠습니다. 한때는 충청 일부 지역에 호우주의보가 내려졌었는데요. 내일까지 강한 국지성 호우가 예상되니까요. 본격 피서철을 맞아 계곡이나 하천으로 휴가 가시는 분들 물이 급격히 불어날 수 있으니까요. 안전사고에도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 전국 하늘에는 구름이 많겠고요. 저녁까지 전국에는 소나기가 한 차례 지날 걸로 보입니다. 오늘 비가 오면서 폭염특보도 완화됐는데요. 현재 영서와 영남, 전남과 제주 지역에 폭염특보가 내려져 있고요. 한낮에 서울 29도, 대구 33도까지 치솟겠습니다. 내일은 한낮에 서울이 32도까지 오르겠고요. 당분간 무더운 가운데 소나기 소식이 잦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